327.10 정도까지 눌린 다음에 올라가야지 힘이 좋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한 번은 눌리거든요. 그 눌림의 폭이 굉장히 클 수가 있기 때문에 막 홀딩해가지고 따라가기는 좀 그래요. 자, 2024년도 12월 16일 월요일입니다. 아, 장이 강하네요. 일봉상 드디어 추세선을 넘었는데 눌리지 않고 좀 올라가려고 하는 모양이에요. 한번 눌린 다음에 다시 바닥 잡고 올라가면은 굉장히 힘이 세질 텐데 한번 눌리긴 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차트를 보면은 굉장히 막 쳐올리는 모양이에요. 잘 버티는 모양이고 현재 선물 매수도 많이 쌓여있는 모양입니다. 2900계약 정도 쌓여있는 모양. 갭이 좀 많이 뜬 상태이기 때문에 따라가기가 좀 그러네요. 외인 현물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외인 현물만 매수로 돌면은 이 추세가 계속 이어질 것 같은데 계속 외인이 현물을 매도하는 모양입니다. 위로 올라간다고 했을 때는 요 라인 일단 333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고요. 내려온다고 했을 때는 요 라인이 중요하겠죠. 330 부분하고 더 내려오면은 요 라인 327 부분. 대통령 탄핵이 일단은 가결이 됐는데 그게 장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를 봐야 될 것 같고, 아따 장이 셉니다. 자, 장 시작. 자, 콜진입. 약간 추격성이에요. 소량만 잡아봤어요. 자, 분할 매도죠. 자, 나머지 물량 청산했습니다. 꼬리가 너무 긴데 장난을 좀 치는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요. 현물 동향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쌍끌이 매도 포지션. 아, 헷갈리네요. 꼬리가 윗꼬리가 너무 길게 잡혔습니다. 이건 콜 따라가면 안 될 것 같고요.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차트는 좀 버티려고 하는데 동향이 별로 좋진 않아요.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그래. 꼬리 달고 버티긴 하거든요. 아, 근데 동향이, 현물 동향이 너무 안 좋아서 좀 그래요. 자, 콜 진입. 소량만 다시 잡아봤습니다. 현물 동향이 별로 안 좋아서 이건 길게 끌고 올 생각은 별로 없거든요. 동향이 안 바뀌는데 외인이 선물 가지고 장난을 좀 쳐요. 자, 청산. 아, 동향이 차트를 따라가려고 하네요. 외인하고 기관 매도가 주춤하고 차트가 쳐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외인이 선물을 이렇게 끌고 있고요. 선물 매수가 별로 안 빠집니다. 3800계약 정도거든요. 아따, 강하긴 강하네요. 이게 대추세를 넘었기 때문에 한번 눌린 다음에 327.10 정도까지 눌린 다음에 올라가야지 힘이 좋습니다. 이렇게 올라가면 한 번은 눌리거든요. 그 눌림의 폭이 굉장히 클 수가 있기 때문에 막 홀딩해가지고 따라가기는 좀 그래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 두 번 매매를 했는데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들어가서 약간 수익 내고 나왔고요. 이 꼬리 달리고 막 올라갈 때 분할 매도해서 청산을 했고요. 여기 꼬리 달고 올라갈 때 다시 추격을 해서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동향하고 차트가 거꾸로 가는 느낌이 있어서 좀 그러네요. 큰 움직임을 만들 것 같긴 한데 메이저가 그렇게 쉽게 먹게 내버려 둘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